안녕하세요. 육류상회입니다. 오늘은 정육점 사장님들이 혼자 감춰두고 몰래 먹는다는 그 고기. 도대체 그 고기는 어떤 부위일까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부위인 것 같은데 상당히 이상하게 생겼죠? 우리 육류상회 고기 마스터가 애지중지 수중하게 다루시는 걸 보니 굉장히 귀한 부위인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얼핏 봐서는 마블링도 꽤 많은 걸 보니 굉장히 비싼 고급 부위인 것 같네요. 자, 이제 근막이 어느 정도 다 제거가 되었고 이제 손질은 끝난 것 같은데요. 이제 커팅을 시작하려나 봅니다. 이게 얼핏 봐서는 굉장히 맛있는 부위 같기도 한데 지금 나오는 양은 작은 소 기준으로 한 반마리 정도 분량으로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바로 진갈비살입니다. 이야, 얼마나 싱싱한지 칼에 붙어서 떨어지질 않네요. 이야, 마블링 한번 보세요. 굉장히 끝내줍니다. 오늘의 주인공 진갈비살은 갈비살? 찐 갈비살? 진짜 갈비살? 인 듯 같지만 사실은 진짜 정체는 살치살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갈비에 붙어있는 살치살이 맞죠. 보통 살치살은 윗등심 쪽에서 크게 떼어내지만 이렇게 살치살이 끝나가는 부분인 얇은 쪽은 갈비살 쪽에 붙어가지고 진갈비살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보통은 한우 갈비에 붙어있는 살이기 때문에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한우 진갈비살에 대한 소개를 한번 제작해 봤는데요. 영상 재미있게 유익하게 잘 보셨나요? 고기가 얼마나 싱싱하면 트레이에 붙어서 떨어지질 않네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